안녕하세요. 하비킹의 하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 쉬운 문어 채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준비하실 게 일 호 핀도레, 육 호나 팔 호 핀도레, 봉돌, 그리고 에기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자, 합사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팔 합사에 이 호 라인을 쓰고 있고요. 자, 이거를 두 줄로 만들었어요. 두 줄. 이렇게 두 줄로 만드신 다음에 일 호 핀도레에 끼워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일 호 핀도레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자, 가운데 들어가 있죠? 핀도레가. 그러면 여기서 그냥 한번 묶으시면 돼요. 자, 한번 묶으셔가지고, 자, 한번 묶었죠? 자, 묶은 다음에 이쪽으로 도래를 원 안으로 통과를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 라인을 당겨주시면 돼요. 자, 자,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쉽죠? 아주 간단하게 쓰셔야 돼요. 배에서는, 선상에서는 너무 복잡하시면, 어, 멀미가 날 수도 있고, 채비가 너무 복잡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채비법입니다. 자, 여기에 육 호나 팔 호 도래를 끼워주시고, 여기까지 하셨으면 거의 다 하신 거예요. 이제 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이런 모양. 그리고 이 매듭이 쉽게 풀릴 것 같은데, 어, 제가 이 매듭법으로 문어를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제가 랜딩을 해봤는데, 음, 떨어지지 않아요. 라인 터지지 않아요. 매듭 터지지 않아요. 자, 작은 도래에 봉돌. 자, 봉돌은 이십 호, 삼십 호, 사십 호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에기를 하나씩. 자, 시중에 가시면 에기가 종류별로 요즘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팔린 걸 물어보세요. 가장 많이 팔린 에기. 자, 에기를 세 개를 연결을 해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채비 끝입니다. 이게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채비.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시다 보면 음, 이 문어란 녀석들은 바닥 지형이 아주 안 좋아요. 돌멩이 같은 것도 많고, 어, 그리고 거친 지역에서 되게 문어가 많이 서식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지역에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 당연히 채비가 유실이 많이 됩니다. 그럴 때 채비를 다시 해야 되는데 채비가 너무 복잡하시면 제 채비를 바다에다 놓고 최대한 빨리 낚시를 하셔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상에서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채비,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어, 그 단지로 그, 그러니까 어부들이죠. 어부들이 단지로 그 문어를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단지로 잡다 보면 한두 개가 떨어진 게 있어요. 그러면 그 단지 무게에 문어 무게까지 해서 이걸 들어 올려야 되는데, 랜딩을 해야 되는 건데 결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문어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매듭이 터졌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한 마리를 놓치신 겁니다. 물론 단지마다 문어가 다 들어있진 않지만 어, 문어가 들어있으면 좋죠. 빈 단지보다 문어가 있는 단지가 당연히 좋은 거죠. 자, 그런 단지를 저희가 걸었을 때 랜딩을 하고 있는데 매듭이 약해서 터졌다? 채비가 약해서 터졌다?
안타깝죠? 그죠? 그럴 경우가 되게 많아요. 터지는 분들도 되게 많고 바닥이 지형이 너무 거칠다 보니까 채비가 많이 유실이 됩니다. 그래서 에기도 많이 챙겨 가셔야 되고 채비, 도래, 봉돌 좀 여유 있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이 채비로 제 경험상으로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는 충분히 랜딩을 했어요. 뭐 그 이상의 크기는 잡아본 적이 <laughs> 없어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앞으로는 간단한 채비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항상 선상에서 낚시하실 때 즐겁고 안전하고 재미있는 선상 낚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